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씨씨티비입니다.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전국이 대체로 흐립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아침까지 제주도와 전라권, 경남권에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요. 낮부터 차차 맑아지겠지만 영남 내륙에는 한때 소나기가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바다는 바람과 물결이 거칠지 않아 안정적이겠는데요. 오후부터 황사가 유입되면서 공기가 탁해지겠으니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해양 씨씨티비, 대산 해무 씨씨티비부터 보겠습니다. 이곳이 어느 곳인지 분간이 되지 않을 정도로 해무가 짙게 껴 있습니다. 해무가 꼈을 때는 가급적 선박 운항을 자제해 주시고 운항 중이라면 충돌 사고를 막기 위해 해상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울산 해무 씨씨티비 보겠습니다. 화면에 빗방울이 맺혀 있습니다. 비가 내리면 가시거리가 짧아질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 바다는 물결이 계속해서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전에는 이 부근 해상에 초속 사 미터 안팎의 바람이 불겠고요. 오후에는 이보다 다소 세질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씨씨티비는 부산 조위관측소에서 보시죠. 등대는 웃고 있지만 하늘 표정은 그렇지 못합니다. 새벽에 비가 내렸는데요. 종일 하늘에 구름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행히 해상의 바람과 물결이 거세지는 않겠습니다. 조석정보 보겠습니다. 인천의 저조는 오전 아홉 시 십 분경 약 백사십오 센티미터가 되겠고요. 이후 물이 점점 차오르다 오후 세 시 십 분경 약 팔백 센티미터로 고조 나타나겠습니다. 이때의 조차는 육백육십 센티미터가량이 되겠습니다. 대조기를 앞두고 침수 주의 지역 있습니다. 마산 부근에서 저녁 시간대에 침수가 발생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석모수도에서 오후 한 시 오십 분경과 저녁 일곱 시 이십팔 분경에 최강유속 보이겠는데요. 세기는 각각 삼 노트와 이 점 팔 노트가 되겠고요. 조류의 방향은 밀물과 썰물대로 반대가 되겠습니다. 안전한 해상활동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국립해양조사원 씨씨티비였습니다.